여러분들이 이 그림 속에서 나타나는 감정들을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? 매일 느끼시나요? 가끔 한 번씩 느끼시나요? 만약에 내가 이것을 매일 경험하고 있다면, 저는요 8시만 되면은 지금 나이가 50이 넘었는데도 잠을 못 잔다고 이야기합니다. 아니 왜 그러세요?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8시가 넘으면 술을 드시고 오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여성은 50이 됐는데도 8시가 되면은 갑자기 마음이 이제 쿵덕쿵덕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. 불안이 올라오고. 그런데 이 극과 관련돼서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. 노인이라는 청소년, 배우자, 부하직원, 신입직원, 성별의 또 특징이 있습니다. 여성이 대다수라는 것들이죠. 그 여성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라고 이야기해요. 저는 개만도 못해요. 저는 쓰레기예요. 그런데 그 다음에 이야기가 굉장히 이제 마음이 아픕니다. 저는요 그런 대접받아도 싸요. 사람이 품위를 잃게 되면은 스스로 자기 경멸을 시작을 합니다. 즉 품위라는 것들은 내가 삶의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걸 극복해낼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들이죠. 자기가 생존하는 중요한 도구라는 것들이죠.